자, 안녕하십니까. 논현동 황태자입니다. 오늘은 낚시계 BTS 맴버들과 함께 낚시를 왔습니다. 이곳은, 자, 오늘은, 오, 나이스, 나이스. 사이즈 좋네. 오늘 이제, 오, 요거는 굉장히 깨끗하네. 고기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오, 오늘은 요덕골 낚시터에 왔습니다. 요덕골 낚시터 오랜만에 찾았고, 현재 조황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도 이제 세팅하면서 한번 던져봤는데 한 마리 잡았고, 요덕골 낚시터에서 찌올림 멋지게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자, 오늘 요덕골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2호 쌍포입니다. 2호 쌍포. 2호 쌍포.
그냥 뭐 실패한 들어가면 이러니까 받아먹는 거 안 되지.
지금 제가 앉은 자리는 이 짧은 칸으로 살짝 틀어서 했을 때 조황이 좋다 그래서 이렇게 했고, 낚시터에 솔직히 저희밖에 없습니다. 일단 저는 오늘 주력을 흔들이 보쌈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흔들이 보쌈을 하기 전에 일단 탐색자 그냥 집어 겸 먹이 겸 해서 그냥 콩알로 하고 있는데, 왜 맨날 낚시 갈 때마다 이렇게 바다에 온 느낌이냐고. 나는 낚시터에 왔는데.
리얼 바다에 온 느낌이지. 아,
고패질에 한마디 싸.
아,
고패질에 한마디 싸.
오, 좋았어. 오, 어분 콩알에 고패질에 나도 두 마디 올라왔어. 쌍거리 각이었다 방금. 쌍권총. <laughs> 기가 막히고. 자, 기가 막힙니다. 이야.
쌍권총 12였다 뭐였어?
뭐, 1타 2피요. 예, 같은 고리지만 많이 다르다. 여기도 고리고 거기도 고리인데 왜 이러는 거야?
아우!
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이거 맞아 이거? 이거 맞나요, 사장님들? 선생님들 이거
그래도 노형 얼굴이 좋아서 좋다.
<laughs> 지금 3분 만에 3마리 잡았어.
오케이.
이거, 야, 이거 외대로 봐야 될 것 같아. 막, 오, 와.
팀?
<laughs> 좋았어. 야, 여기는 시즌이구나. 뭐,
형 이빵이야 이빵.
미안, 미안. 아, 지금 이제 1시간을 낚시를 했는데 열수를 못했습니다. 8개 했고, 지금부터는 일단 외포만 해보겠습니다. 지금 쌍포로 하니까 솔직히 정신이 없어서 놓친 입질이 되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외포로 어분 콩알로 한번 낚시해 보겠습니다.
이게 형이요.
좋았어. 아, 잡았죠. 이제 해야겠다. 잡았죠. 페이커처럼. 나 지금 30분에 한 마리 잡고 지금 점 찍고 있어. 뭐가 이렇게 공사하는 데가 많냐?
무릎골로 한번
안착하자마자 올렸어. 오, 야, 올리고 서 있어.
끝난 이후에 낚시. 효과가
갑자기 입질이 없어. 나이스. 겨울에는 전라도 내려가서 바다 낚시 하신다면서.
나이스.
아니, 넌 못 들어도 돼. <laughs> 영준이만 들었어.
요게 들어와요, 요게.
아, 욕이 들어온다고?
아, 요도골이라서 이게 요게 들고 꼬이나. 요게 꼬이면 보여요. 요게.
아, 맞다, 영준아. 형 저거 앞에 사고 난 거 있잖아. 그 뭐지? 보험, 근데 나 1월달 오기 전에 고치려고 새 차인데 계속 저 꼴보기 싫어갖고 나 보험사랑 통화를 했어.
누나다, 누나.
그랬더니 고침이랑 하려면 먼저 수리한 다음에
야, 흔들리네. 오.
하고 있네.
야, 진짜 탄탄하게 생겼다.
그래서 한 15만 원이면 고쳐. 현금도 90만 원 정도 갔어.
그래서 해야 돼. 또 다 맞춘다는데.
노나마 같이 맞출까 우리?
어? 좋죠.
아, 근데 그거잖아. 그게 아니잖아.
묵직했어. 짧았지만.
낚싯대 주인 아니라고 안 나오고.
자, 이제 시간이 흘러 지금 5시가 조금 못된 시간입니다. 현재 저는 많이는 못 잡아서 3땡입니다. 3땡. 근데 3땡이고 지금 같이 온 이 우리 BTS 멤버들 동생들은 아주 많이 잡고 있습니다. 역시 형보다 나은 동생들입니다. 일단 케미 켜고, 일단 흔들이에 첫 붕어 나왔습니다.
이야. 아, 묵직하게 올려주네. 좋았어. 의외로 체어맨 레드로 풀세트 맞추시는 분들 많더라고.
애들이랑
오, 좋았어. 오, 몇 시인가요?
70수요.
고생하셨어요. 자, 70수 방생. 우. 이거 하나 있다. 걸려있다. 그치. 이거지.
확실히 발이 쫄려요, 진짜.
와. 야, 또 나왔어. 와. 자, 오늘 붕어. 와. 딱 50개 했습니다. 딱 50개. 자, 갑시다. 이야.